제가 듣기로는 클리닉 나오신다고 연습하시다가 헤드를 깨트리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맞아요.
힘이 얼마나 좋으시길래 헤드를 깨트리신 거예요?
저 제가 힘은 진짜 좋은데요.
네.
힘이 좋아서 어, 한동안은 드라이버를 엄청 잘 쳤었는데 요즘에는 잘 안 맞더라고요, 드라이버가.
아, 코스에 나가시면 어떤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오세요?
네. 코스에서 일단 훅이 제일 많이 나오고요. 그 훅 때문에 완전 왼쪽으로 죽어버리니까 거리가 나도 그렇게 죽으면은 사실 드라이버가 죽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그게 제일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음.
훅이 심한 거.
아, 공이 왼쪽으로 많이 가면서 코스에서 좀 오비가 많이 나오시고, 그럼 공을 몇 개 쳐주시면 스윙과 함께 데이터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평소 몸 푼다 생각하시고 몇 개 쳐주세요.
네.
어, 네, 완전히 낮게 가는 공이 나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스튜디오에 나와서 이제 공을 치시다 보니 긴장하신 것 같은데 연습장에서 몸 푼다 생각하시고 쳐볼게요. 아, 이번에도 완전히 낮게 굴러가는 공이 나왔어요. 탄도가 거의 안 뜨고 있는데 몇 개 더 쳐볼게요. 아, 지금 거의 굴러가는 샷이 많이 나오고 탄도가 거의 안 뜨고 있어요. 평소에 왼쪽으로 훅이 나는 구질이 많이 나온다라고 하셨는데 지금 이제 스튜디오에서 공을 치셨을 때는 헤드가 휘둘러지는 궤도, 클럽 패스가 인아웃 칠 점 칠 도로 휘둘러지고 있어요.
네.
너무 과도하게 안에서 바깥쪽으로 휘둘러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임팩트 순간 페이스 각도도 십일 도가량 닫혀 맞고 있어요. 거의 두 자리 숫자가 닫혀 맞는다라는 거는 굉장히 심하게 훅성 구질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음.
지금 탄도를 보게 되면 탄도가 지금 거의 공이 뜨질 못하고 완전 낮게 거의 바닥에 이렇게 굴러가는 수준으로 나오고 있어요.
네.
탄도가 낮다 보니까 스핀량도 굉장히 부족한 채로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캐리 거리가 확보가 안 되는 거예요.
음, 네.
탄도가 낮다 보니까 스핀량이 부족한 채로. 이제 백스윙 때부터 헤드가 많이 닫혀 있어요. 닫혀 있다 보니까 맞았을 때 임팩트 때 로프트 각도가 굉장히 서서 맞으면서 탄도가 낮고 그래서 왼쪽으로 가는 훅구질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저희는 백스윙 때 헤드가 닫히는 걸 좀 중점적으로 교정을 해서 탄도를 좀 뜨게끔 해주고 구질을 바로 잡아줘서 비거리까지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백스윙 때 이 손등이 보잉되는 동작이 굉장히 심해요. 보잉이라는 것은 손등이 눕는 것을 보잉이라고 해요. 손등이 너무 눕다 보니까 페이스가 많이 닫히게 돼요.
음.
닫힌 채로 공이 맞다 보니 탄도가 낮고 자꾸 왼쪽으로 가는 공이 나와요.
근데 사실 이 보잉되는 동작은 골프에서 좋은 동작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살짝 손등이 누워진 채로 모양이 만들어지면 여기서 내렸을 때 손목이 풀리지 않고 그대로 유지된 채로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거리에 큰 도움이 돼요. 근데 그 동작이 너무 심해지다 보니까 페이스가 많이 닫혀 있어요.
음.
top에서 이 손등이 왜 자꾸 보잉 동작이 심해지는지, 헤드가 많이 닫히는지 그 이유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 클럽을 저를 주고 측면에서 보도록 할게요. 힌지라는 것은 손목이 이렇게 옆으로 쓰여지는 것을 좌우로 쓰여지는 움직임을 힌지라고 해요. 출발할 때부터 힌지의 움직임을 사용하게 되니까 takeaway를 했을 때 헤드가 내 손 바로 옆에 평행으로 위치하지 못하고 뒤로 심하게 잡아당겨지게 돼요. 그러면서 헤드가 많이 닫혀요. 여기서 백스윙을 올리게 되면 손목이 굉장히 누운 상태로 헤드가 닫힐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이 takeaway 때 헤드가 닫히지 않고 스퀘어 모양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위아래로 쓰여지는 코킹의 움직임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지금 주연아 골퍼 같은 경우에는 오른손으로 뒤로 이렇게 잡아 돌리는 동작이 굉장히 익숙하기 때문에 왼손으로 코킹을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어드레스를 해서 손이 오른쪽 골반 정도 위치로 올라오게 됐을 때 이때 헤드가 내 손보다 위로 위치할 수 있게끔 takeaway 모양 만들어 볼게요. 어, 근데 지금 어드레스 모양 봤을 때 손이 굉장히 많이 세워져 있어요. 손이 지금처럼 어드레스 때 세워지게 되면 헤드를 뒤쪽으로 돌려내기가 굉장히 편해요.
음.
손을 약간 낮춰서 toe가 살짝 뜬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처럼 손을 낮춰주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보면 아까 공을 치셨을 때 보니까 페이스가 굉장히 많이 닫혀 있더라고요. 이 끝에가 지면에 닿을 수 있게끔 해주셔야 지금처럼 스퀘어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요?
지금처럼 이, 이런 모양으로. 느낌에는 굉장히 열린 듯한 모양이죠.
네.
지금이 스퀘어 모양이에요. 그래서 많이 어색하실 거예요. 손도 낮춘 모양에서 헤드 페이스도 스퀘어로 느낌에는 많이 열린 듯한 느낌이 들 텐데 지금처럼 어드레스 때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어드레스 다시 풀고 셋업 해볼게요. 그렇죠? 셋업 했을 때 오른쪽 골반에 살짝 넣어서 어깨 살짝 낮춰주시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발라인이 오른발이 밑으로 많이 내려가 있어요. 네, 오른발이 뒤로 내려가 있게 되면 헤드가 뒤쪽으로 돌려내기가 쉬워요.
아.
오른발이 올라가서 평행으로 설 수 있게끔 체크해 주시고 셋업 잡아볼게요. 그리고 잡, 잡으셨을 때 손이 살짝 더 낮추셔도 돼요. 느낌에 과하게 해볼게요. 그렇죠. 지금처럼 끝에 모양이 닿을 수 있게끔 해주셔야 헤드 모양이 스퀘어로 나올 수 있어요. 손도 낮추고 페이스도 열린 듯한 느낌이 들고 어드레스 굉장히 좀 어색하시죠?
네.
네, 느낌에는 굉장히 생소하실 거예요. 살짝 오른쪽 어깨 살짝 낮춰주세요. 그렇죠. 좋아요.
지금 셋업을 했을 때 무게중심이 왼발에 실려 있어요.
음.
그렇죠. 지금처럼 약간, 그렇죠. 지금이 봤을 때 중심이 딱 잘 서신 거예요. 느낌이 오른발에 많이 이렇게 실려 있는 느낌이죠.
근데 지금 몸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느낌이.
아, 그 느낌이 맞아요. 완전히 기울어진 느낌이 나야 지금처럼 모양을 앞에서 봤을 때 오 대 오로 실려 있어요.
아. 아. <gasps>
그러니까 그동안 무게중심을 왼쪽에 많이 실어놓은 상태로 어드레스를 하셨던 거예요.
어.
그렇죠. 그래서 지금처럼 중심이 오 대 오로 있어줘야 좀 올라가면서 맞을 수 있어요. 자, 손 낮춰주시고 지금 스퀘어 모양 좋아요. 이제 여기서 takeaway를 하실 때 헤드가 손보다 위로 올라올 수 있게끔 올려볼게요. Takeaway까지, takeaway까지 해볼게요. 위로, 그렇죠. 그럼 지금 모양 보면 페이스 모양이 닫히지 않고 스퀘어 모양으로 만들어져요. 다시 올려볼게요.
음.
지금 보면 오른쪽 발이 굉장히 밑으로 내려가 있죠. 오른발 올려주셔야 평행으로 만들어져요. 그렇죠.
와, 느낌이 되게 달라요.
되게 다르시죠?
네.
느낌에는 거의 오른발에 육, 왼발에 사로 놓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오 대 오로 만들어줄 수 있어요.
<gasps> 어. <gasps>
지금처럼 손 내리는 거 너무 좋고 페이스 모양 스퀘어 모양이에요. 여기서 takeaway 헤드가 손보다 위로. 그렇죠. 지금처럼 페이스 모양 지금 스퀘어 모양으로 나왔어요. 다시 올려볼게요. 발, 손, 헤드 다 하나하나 일일이 체크해 주셔야 돼요. 헤드 손보다 위로. 그렇죠. 지금처럼. 지금 모양 좋아요. 여러 번 좀 반복해 볼게요. 헤드가 손보다 위로, 수직의 움직임. 그랬을 때 지금 왼손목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 드시죠? 헤드를 손보다 위로 올렸을 때 왼손으로 그 움직임을 느껴주시면 좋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이 움직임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익혀내는 수밖에 없어요.
와. 와. <laughs>
헤드가 손보다 위로 가서 스윙. 그렇죠. 공 한번 쳐볼게요. 위로 스윙. <laughs> 위로 스윙. <laughs> 어, 안 맞을 수밖에 없어요. 괜찮아요. 지금 셋업 바뀌었지, takeaway 헤드 길 바뀌었지, 굉장히 어색할 수밖에 없어요. 공이 안 맞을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공 맞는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동작만 체크해서 이 동작을 좀 몸에 익혀볼게요. 괜찮아요? <laughs> 어색하셔서 그래요. 페이스 모양 좋고 중심 좋아요. 헤드가 손보다 위로.
아, 네. 네, 이제 공이 조금씩 조금씩 뜨기 시작할 거예요. 신경 써서 쳐볼게요. 지금 발라인 평행 좋아요. 그리고 살짝 체중 육 조, 육 대 사로 실어주시고 지금 어드레스 페이스 모양 좋고 헤드가 그렇죠. 평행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게 세게 안 치셔도 돼요. 칠십 퍼센트의 힘만 친다 생각하고 오, 네, 몇 개 쳐볼게요. 자, 올라갈 때 느낌에 과하게 해주셔도 좋아요. 헤드가 약간 출발 때는 앞쪽으로 가는 듯한 느낌으로 올려줘야 페이스가 닫히지 않고 스퀘어 모양이 만들 수 있어요. 헤드 위로 올려줬을 때 왼손의 움직임 확실하게 느껴주세요. 헤드가 어, 음, 손보다 위로.
어, 예.
그렇죠. 지금 동작 좋아요. 스퀘어, 헤드 위로. 그렇죠. 오, 뜨기 시작해요.
어.
우와, 우와. 와, 지금 비거리가 백육십오 미터가 나갔어요. <laughs> 아까 초반에 몸 푸시던 분, 그분 맞나요?
그냥
<laughs> 초반에 그분 어디 가셨어요? <laughs> 완전히 다른 사람 같은데요.
저 사실 이 정도 칠 수 있는데 그동안 너무 망가져서.
칠 수 있는데 망가지셔가지고.
네.
그래서 어, 네네네.
제가 힘은 좋아요.
힘은 좋아요. 힘은 장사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런데 이제 그 힘을 어떻게 쓰느냐가 이제 관건인데 페이스가 닫히지 않고 스퀘어로 만들어줘야 공의 탄도가 뜨면서 어느 정도 이제 비거리를 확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셋업 신경 써주시고 페이스 바로 올라갈 수 있게끔 동작 체크해서 쳐볼게요. 음. 그래서 괜찮아요. 오, 네.
어, 탄도는 <laughs> 공은 뜨는데요.
이 움직임 여러 번 해서 몸에 좀 익혀볼게요.
네.
자, 헤드 페이스 모양이 바로 나올 수 있게끔 헤드 위로 스윙. 오, 뜨기 시작해요, 탄도. 와, 와, <laughs> 백팔십.
음. 어, 돌아오고 있어요. 돌아오고 있어요. 돌아오고 있어.
와, 백팔십. <laughs> 와, 지금 이제 데이터를 보게 되면 인아웃 궤도가 심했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삼 점 구 도, 그 수치가 많이 줄어들었죠.
음, 네.
그러면서 페이스 각도로 보면 거의 두 자리 숫자로 닫혀 맞았었는데 영 점 육 도, 거의 스퀘어하게 맞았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제 출발하는 탄도가 조금씩 뜨고 있어요. 탄도가 떠주면서 비거리 자연스럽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움직임 어드레스와 이 takeaway 헤드 그대로 올릴 수 있는 거 좀 동작 체크해서 쳐볼게요. 자, 셋업 신경 써주시고, 네, 오른쪽 어깨 조금 더. 자, 무게중심. 그렇죠. 살짝 이쪽으로. 그렇죠.
수직으로 스윙. 오! <laughs> 와! <laughs>
돌아왔구나! <laughs>
와! 백구십오 미터! <laughs> 아, 너무 잘하셨어요. 아.
네, 저, 저 정말, 네.
<laughs> 지금 거의 우실 것 같은데, 와, 지금 보면 launch angle이 뜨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 로프트, 임팩트 때 맞는 로프트 각도가 십오 점 구 도, 이제 정상적인 로프트 각도로 맞기 시작해요.
음.
이렇게 로프트 각도가 닫히지 않고 바로 들어가면서 맞을 수 있는, 있는 이유가 닫히지 않고 스퀘어로 올라가주기 때문에 로프트 각도가 제 로프트 각도로 맞으면서 탄도가 뜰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스윙하셨을 때 느낌 어떠세요?
어, 시원해요.
시, 시원해요.
너무 시원해요.
어, 확실히 좀 헤드를 던지는 느낌도 드시고, 그리고 탄도가 뜨기 시작하면서 훨씬 더 힘도 공에 전달되고, 네, 그만큼 백스윙 때 충분히 다 올려준 채로 움직임이 만들어지니까 이 힘부터, 휘둘러지는 힘부터 다른 거예요.
네. 네네, 맞아요. 음. 아, 네.
몇 개 더 쳐볼게요. 네. 아, 저희 이백 한번 오늘 도전 한번 해볼까요?
어, 도전! 네, 돌아갈 수 있다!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laughs>
오른쪽 어깨 조금만 더 낮춰줄게요. 자, 지금 이렇게 waggle 동작 체크해 주신 거 너무 좋아요. 하나하나 체크해 주시고 살짝 오, 오른, 오른쪽에 더 실어 놓고 여기서 헤드 위로 스윙. 오, 좋아요. 맞는 소리부터가 달라요. 오, 좋아요. 헤드 위로 과하게, 그렇죠. 그래서 샤, 와, 탄도가 진짜 너무 좋았어요.
오,
와, 살짝 오른쪽으로 가긴 했지만 지금 동작 너무 좋아요. 와, 자, 틸트 조금만 더 시켜놓을게요. 오른발에. 그렇죠. 헤드 위로 수직의 움직임으로 손목 스퀘어. 아, 살짝 밑에 맞긴 했어요. 괜찮아요. 오른쪽 어깨 낮춰주고 헤드 위로. 샤, 아우, 좋아요.
후.
약간 드로우성 구질로, 와, 비거리 <laughs> 백구십삼 미터.
아, 아, 조금만 더.
이백 충분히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탄도 조금만 더 뜨면 이백 충분히 넘어가요.
네.
한번 해볼, 어, 셋업 해볼게요. 틸트 과하게 해볼게요. 그렇죠. 셋업. 오른쪽 무릎 살짝 구부려 주시고, 그렇죠. 손 낮추는 거 너무 살짝 더 낮춰주셔도 돼요. 그렇죠. 헤드 스퀘어 모양 좋아요.
수직으로 올라갈 수 있게 헤드 페이스 모양 좋아요, 지금. 지금 waggle 동작 좋아요. 페이스 올려서 아, 약간 네, 뜨는 공이 나왔어요. 어, 떠도 이렇게 <laughs> 올려. 그러니까 공을 탄도만 좀 살려주시면 방향, 거리 다 좋아져요. 낮게 가는 탄도, 로프트 각도가 자꾸 세워져서 맞는 게 아니라 탄도만 띄워주셨을 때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어요. 몇 개 더 쳐볼게요. 지금 동작 좋아요. 수직의 움직임으로 평행으로 올라갈 수 있게. 샤! 와! 어, 로프트 각도도 십오 도. 정상 범위로 들어오고 있고 지금 동작 좋아요. 평행으로 헤드 위로 스윙. Good shot!
쭉!
와!
쭉!
아, 아, 아쉽다. 백구십육 미터. 하, 그래 너무 잘하셨어요.
사 미터, 사 미터만.
아, 정말 다시 한번. 아, 정말 이건 초반에 치셨던 분이 아니고 완전히 다른 분이 오신 것 같은데 맞는 느낌도 완전히 다르시죠?
네.
공이 좀 힘이 전달되는 게 파워가 다르시죠?
네.
좋아요. 하나만 더 쳐볼게요. 오른쪽 무게중심 확실히 실어주시고 그래야 오 대 오로 실을 수 있어요. 그렇죠. 무릎 살짝 구부려주고 여기서 헤드 손보다 위로 크게 움직임. Good shot. 살짝 오른쪽으로 밀리긴 했어요. 괜찮아요. 오, 지금 스윙 스피드가 정말 좋아요. 하나만 더 쳐볼게요. 헤드 위로 스윙. Good shot. 위로 스윙. Good shot. Good shot. 오, 구질 너무 좋아요. 스트레이트성 구질에 오, 지금 거리 백팔십일. 자, 한번 혼자서 그 동작, 제가 말씀드렸던 동작 있죠?
네.
그 순서대로 한번 어드레스 체크해 볼게요. 한번 이제 말로 한번 얘기를 해보시겠어요? 첫 번째,
어, 헤드 모양 제대로 났는지 보고.
스퀘어로 만들어 주시고
네, 그립을 잡고.
그립 잡고 손의 위치 확인하고 그 다음에
발, 네. 발, 발 위치 평행인지 보고.
평행인지 확인하고 마지막에 틸트.
네. 틸트.
그렇죠. 살짝 더 낮춰주셔도 돼요. 과하게 느낌에 오른쪽 어깨 살짝 낮춰준 채로. 지금 모양 좋아요. 위로. 그렇죠. 오, 공의 탄도 진짜 탄도 너무 좋아요. 오른쪽으로 살짝 가기는 했지만 지금 정도로 공이 떠줘야 돼요. 이제 좀 옆에서 보면 아, 시원시원하다. 뭔가 공의 탄도가 뜨면서 아, 저 잘 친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위로 아, 살짝 지켜맞긴 했어요. 괜찮아요? 휴. 오. 오. <laughs> 백구십은 그냥 기본으로 넘겨버리시는데요? 저희 오늘 최고 비거리 거의 백구십육 미터까지 나갔었는데 저는 오늘 이백을 한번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를 했는데 그래도 오늘 구질도 너무 좋아지고 탄도가 좋아지면서 거리까지 늘어날 수 있었어요.
음.
스윙을 할 때 이 헤드가 위로 올라가주면서 왼손이 좀 코킹되는 움직임을 느껴주셔야 돼요. 그러면서 헤드가 자꾸 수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 움직임을 만들어주시면 비거리도 훨씬 멀리 나가시고 구질도 좋아질 수 있어요. 레슨 받아보신 소감 어떠세요?
아, 그동안 답답했던 제 스윙이 뭔가 오늘 뻥 뚫린 듯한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으세요.
네.
그래서 이 움직임 좀 충분히 몸에 익혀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낮은 탄도의 드라이버샷 고민을 해결해봤는데요. 먼저 상체를 오른쪽으로 더 기울여줬습니다. 또 너무 왼발에 실렸던 체중은 오른쪽으로 이동했고요. 어드레스 때 너무 닫혔던 클럽 헤드는 스퀘어로 놔줍니다. 그리고 너무 세워진 손목과 상체를 낮춰줬네요. 클리닉 결과 launch angle, dynamic loft 등 전반적인 샷 데이터가 좋아진 것을 확인했는데요. 심한 인아웃 궤도와 닫히던 클럽 페이스도 좋아졌고요. 정타율까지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헤드 스피드와 볼 스피드까지 모두 향상했네요. 좀처럼 뜨지 못하고 굴러만 가던 공, 오늘을 계기로 확 달라졌는데요. 탄도가 높아지면서 잃어버렸던 비거리를 되찾고 구질까지 개선되며 완벽한 결과를 얻었습니다.